21대 국회에서 국민의힘은 채상병 특검법 재의결을 막아냈습니다. 그러나 특검법 재발의를 앞두고 있는 22대 국회에서 공수처에 주어진 시간은 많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드러난 사실만 놓고 볼 때 국민들은 국방부와 대통령실의 설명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납득할 만한 설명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이종섭 전 장관이 7월 30일 수사 결과 및 이첩 내용을 결재한 후 하루도 안 되어 번복한 과정이 석연치 않습니다. 두 번째, 번복의 이유로 언급되는 것이 개정된 군사법원법에 따라 해병대 수사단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자를 특정하는 것 자체가 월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유로 국방부 조사본부가 재조사하여 경찰에 이첩한 결과 역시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자로 2명을 특정하고 있습니다. 혐의자가 8명에서 2명으로 줄었을 뿐 기초조사 및 이첩 방식은 같아 보입니다. 시정하고자 했던 것에 대해 설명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결국 수사는 경찰에서 정식으로 다시 하는 것인데 범죄행위 인지 통보에 불과한 이첩 내용에 왜 그렇게 집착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2021년 9월 개정되고 2022년 7월 시행된 군사법원법이 적용되었고 이첩 과정에서 군 참모총장이나 국방부 장관의 결재를 거친 사례입니다. 국민적 관심은 매우 높았고 새로운 제도는 아직 정착되지 않았으며 해병대 수사단은 한 점의 의혹도 배제하지 않겠다는 자세로 임했습니다. 대통령 역시 상황에 대해 보고를 받고 의견을 낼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 같은 상황을 야기했다면 국방부와 대통령실은 도대체 어떤 내용으로 보고를 했고 어떤 방식으로 사건을 처리하려 했던 것입니까? 국방부와 대통령실은 유가족과 국민 앞에 당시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설명해야 합니다. 공수처는 후속 수사를 철저히 해서 책임 소재를 가려야 합니다. 민생을 돌보고 개혁 과제를 추진해야 할 22대 국회에서 정부 여당이 야당의 정략적 계획에 끌려다닐 수는 없습니다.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것은 민주당이 당리당략, 사리사욕으로 기획하고 있는 탄핵이 아닙니다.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가 성역 없이 공정한 법치라는 어퍼컷을 날려주길 원하고 있습니다. 정부 여당이 떳떳해져야 비로소 민주당의 위선과 독재적 행태가 국민의 질책을 받을 것입니다. 여소야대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민주당의 오만과 위선마저 참고 있는 국민이 두려울 뿐입니다. 민주당이 다시 2차 특검법을 발의하기 전에 국방부와 대통령실이 이 문제를 결자 해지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